안녕하세요. 김태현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시편 묵상 백삼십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이유, 시편 백삼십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시편 백삼십 편을 기록한 사람은 깊은 영혼의 갈망을 가진 자입니다. 그는 일 절에서 깊은 물속에서 주님을 불렀다고 했고, 이 절에서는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깊은 물속에 빠져들어가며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심정이 어떨지 짐작이 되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혼의 갈망입니다. 예배드리는 여러분의 마음은 깊은 물속에서 애원하는 심정입니까? 그런 심정을 가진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받습니다. 그래서 갈망이 복이지요. 시편 기자가 이처럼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은 죄로 인한 큰 고통 때문이었습니다. 아무리 어려움이 커도 그것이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징계가 아니라고 믿어지면 얼마든지 담대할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죄로 인한 고난은 상급도 없고 소망도 없습니다. 죄가 무서운 것이 바로 이 때문이지요. 그럼에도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이 절, 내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애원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것은 하나님께서 완전히 떠나셨을까, 귀로, 귀를 막으셨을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삼 절, 주님께서 죄를 지켜보고 계시면 주님 앞에 누가 감히 맞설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려움이 와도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겁니다. 자신은 기도할 자격이 없다고 여겨지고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을 것이라는 의심도 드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도 지난 주간 죄에 빠져 살았기에 기도가 안 되는 분이 많을 겁니다. 그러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었습니다. 사 절, 용서는 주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것이므로 우리가 주님만을 경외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기도하면 반드시 들으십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오 절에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하나님은 우리 죄를 다 아십니다. 우리가 지은 죄를 다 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것은 우리의 죄가 아니지요. 삭개오를 보시는 주님의 눈을 생각해 보십시오. 주님은 삭개오의 죄를 주목하셨을까요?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고기 잡으러 돌아간 베드로를 보시는 주님의 눈을 생각해 보십시오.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었던 일을 기억하셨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심판주가 아니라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시여요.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용서만 하신다고 믿는 것은 진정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지요.
그렇다면 평생 또 죄 짓고 왔어요, 또 죄 짓고 왔어요 하다가 삶을 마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 이유를 알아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는가? 그 이유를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그것이 임마누엘의 주님이십니다. 이것이 믿게 되어야 진정 하나님의 용서를 믿는 것입니다. 우리의 절망은 죄와의 싸움에서 우리가 너무나 무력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칠 장 십오 절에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지켜보신다는 것이 정말 믿어지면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람만 보고 있어도 우리는 죄 유혹을 이길 수 있어요. 그렇다면 주님을 바라보면 어떻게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은 구원받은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십니다. 그 안에 거하시니 어찌 차별하신다고 하시겠, 하겠습니까? 차이가 있다면 사람마다 주님이 자신 안에 거하시는 것이 믿어지는 정도가 다를 뿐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주님이 친밀하게 여겨지거나 낯설게 여겨지는 차이요, 주님이 명확하게 보이거나 희미하게 보이는 차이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문인 찰스 램의 지인 중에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지만 결혼을 하지 않고 평생 동안 혼자 살았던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청년 시절에 한 여인을 깊이 사랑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청혼을 하기 위하여 사랑하는 여인의 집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약속 시간을 마치기 위하여 서둘러 그 여인의 집으로 갔지요. 그러나 그 집에 도착해서 문을 두드리자 하인이 나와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가씨가 이제 더 이상 당신을 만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 청년은 마음에 깊은 상처를 안고 집으로 돌아와서 그녀에게 자신을 거절한 이유를 알아달, 알려달라는 편지를 썼지요. 그 여인으로부터 온 해답은 이런 것이었습니다. 나는 당신을 기다리며 창밖에 내다보고 있었습니다. 당신이 오는 것을 보고 나는 기뻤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길에서 일하고 있던 한 여인을 밀치고 그냥 지나쳐 버리더군요. 당신은 넘어진 그 여인을 부축해 주지 않았습니다. 나는 그때 당신은 내 한평생을 맡길 수 있는 남편이 될 수 없는 사람임을 알았습니다. 불쌍한 여인에게 친절을 베풀 수 없는 사람이라면 나에게도 진정한 사랑을 베풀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그 청년은 완전히 변화되어 모든 사람에게 친절하고 관대하게 됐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지켜보고 있음을 안다면 우리 행동은 달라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안다면 어찌 삶이 바뀌지 않겠습니까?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켜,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하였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귀의 역사에 휘둘립니다. 그것은 마귀가 구원받은 자를 강제로 사로잡아 죄짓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에게는 더 이상 구원받은 자에게 그렇게 할 권한이 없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심이 믿어지지 않아 마귀가 주는 생각을 품고 마귀가 원하는 대로 스스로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바라본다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려야 합니다. 그러면 죄 지을 사람이 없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다 범죄하지 않는 줄을 우리가 아노라. 시편 기자의 갈망은 단지 죄를 용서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을 원했습니다. 오 절 내가 주님을 기다린다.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며 내가 주님의 말씀만을 바란다. 그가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간절하다고 했죠. 육 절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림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간절하다. 진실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간절하다. 다윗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하고 하나님의 책망을 받았을 때 그는 모든 신하들 백성들이 다 보는 앞에서 통곡하면서 회개하였습니다. 왕의 채통이나 자존심에 대항하여 조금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다윗이 원했던 것은 단지 용서받고 죄 씻음을 받는 것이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진정으로 원했던 것은 주님의 음성을 계속 듣는 것이었고 성령을 거두지 말아달라는 것이었죠. 시편 오십일 편 십팔 절에, 오십일 편 팔 절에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죄로 인하여 죽을 것 같은 고통을 겪었던 시편 기자가 깨달은 것은 매 순간 주님만 의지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 절에 이스라엘아 주님만을 의지하여라 외친 것입니다. 여러분 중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 같이 생각되는 사람이 있습니까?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을 살고 있다고 믿어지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언제까지 사람만 찾아다니며 지혜와 도움을 구할 것입니까? 그래서 도움이 되었습니까? 주님 같은 분이 어디 있습니까? 칠 절 주님께만 인자하심이 있고 속량하시는 큰 능력은 그에게만 있다. 오직 주님만이 이스라엘을 모든 죄에서 속량하신다. 전지전능하신 분이 인자하시고 늘 용서하신 분이시며 우리 안에 거하여 계신데 왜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는 것입니까? 주님이 함께 하심이 믿어지고 매사에 주님의 인도함을 받고자 하는 그 갈망, 그 갈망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